안녕하세요. 독학국어입니다. 앞에 영상에서는 제가 앞으로 알려줄 수능 맞춤형 오답을 어떤 학생이 들으면 좋을지, 그리고 수능 맞춤형 오답을 하기 전에 어떤 마인드를 갖고 공부를 해야 되는지 말씀드렸습니다. 네, 해당 학생이시고 그 마인드셋이 끝났다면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공부는 두 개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기출풀기 그리고 오답입니다. 이것뿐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것만 하기에도 많이 벅찹니다. 왜냐하면 기출풀기, 오답만으로도 하루에 국어 공부는 최소 두 시간 정도는 걸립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저희가 국어를 푸는 데 있어서 팔십 분을 소요합니다. 지금 팔십 분을 썼는데 추가로 틀린 문제가 한 문제여도 제대로 오답을 하면 최소 십 분은 걸립니다. 근데 지금 해당 영상을 보는 친구들은 다섯 문제에서 열 문제 정도 틀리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두 시간도 부족하겠죠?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많은 시간을 잡아먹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지금 백 일 남은 이 시점에서, 백 일 남은 이 시점에서 국어 공부는 최소 세 시간, 급한 과목이라면 세 시간에서 네 시간, 하지만 다른 것도 급하다 하면은 최대 세 시간만 공부를 하면서 이 안에 수능 맞춤형 오답을 통해서 최대한 효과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앞으로 수능 맞춤형 오답을 위해서 어떤 공부들을 그리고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수능 맞춤형 오답을 위해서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팔십 분을 재가면서 기출문제를 푸는 것입니다. 팔십 분을 체크하는 이유는 실전 감각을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로 문제를 풀 때는 애매하거나 헷갈리는 문제들, 정답을 고를 때 헷갈렸던 문제들은 표시하면서 번호 옆에 삼십팔 번이면 이 번호 옆에 표시를 하면서 문제를 풀어주세요. 이게 다 오답을 할 재료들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는 채점을 하셔야 되는데 채점을 할 때는 틀렸어도 맞췄어도 정답을 유심히 보지 말고 그냥 맞았구나 틀렸구나 하면서 넘어가 줘야 돼요. 정답을 기억하고 있는 것은 수능 맞춤형 오답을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네, 세 번째는 틀린 문제는 왜 그 정답을 골랐는지 적어주세요. 맞아. 자, 헷갈, 틀린 문제뿐만 아니라 헷갈렸던 문제라면은 정답을 맞췄을지 왜 나머지 한 개를 거르고 정답을 골랐는지 적어주세요. 분명히 두 개가 고민이 됐음에도 적어도 어떤 아주 사소한 이유만으로도 정답을 뭐 일 번하고 오 번이 헷갈렸어요. 근데 일 번을 고른 이유가 있을 거라고요. 그게 아주 사소할지라도 그거에 지금 수능에서 요구하는 정답의 이유와 어느 정도 일맥상통하고 있다는 말이기 때문에 그 사고 과정은 아주 사소하지만 네, 키워줘야겠죠. 그리고 정답을 틀렸을 시 일 번을 골라서 정답을 틀렸다면은 분명 오 번을 거르고 일 번을 고른 아주 사소한 이유가 있을 거라고요. 그건 지금 수능에서 요구하는 정답 도출 과정과는 어느 정도 미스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지금 내가 갖고 있는 문제점이라서 그것을 눈으로 확인하고 제 머릿속에서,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없애는 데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꼭 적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는 네, 뭐 여기는 전날이라고 써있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국어 기출문제 푼 다음에 뭐 영어도 하시고 수학도 하시고 탐구도 하고 그 다음에 뒤에 네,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시간을 확보해 주세요. 이거는 이제 오답을 하기 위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를 이번에는 아까는 팔십 분을 체크했잖아요. 이번에는 시간 상관없이 천천히 그리고 꼼꼼히 읽으면서 틀렸던 문제 및 헷갈렸던 문제를 다시 풀고 최대한 정답을 찾으려고 노력하면서 읽으세요. 그 다음에 맞은 문제는 세모로 표시해주고 틀린 문제는 네, 더블 X로 체크해주세요. 네, 그러면은 제가 학창시절에 풀었던 기출문제집을 보면서, 같이 보면서 한번 수능 맞춤형 오답을 어떻게 하는 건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지금 제가 학창시절에 풀었던 오답 노트입니다. 뭐 노트라고 말하기는 그렇고 저는 문제에다가 오답 이유들을 항상 적었었는데요. 각 선지, 첫 번째, 각 선지들에 대해 구체적인 설명을 적어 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왜 정답이 아닌지, 그 왜 적절한 건지 이유들을 적었습니다. 왜 정답이고 왜 정답이 아닌지 적으셔야 됩니다. 이 과정은 수능에서 요구하는 논리적 정답 도출 사고 과정에 자신의 정답 도출 사고 과정을 맞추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삼 번을 보시면 제가 M, 문제를 풀 때 맞췄어도 헷갈렸기 때문에 체크를 하면서 넘어갔던 걸로 보입니다.
여기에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 주어진 근거로 삼처럼 해석해도 문제가 없을까? 이상이 없을까? 결론의 도출에 걸리는 부분이 없을까? 논리적 비약 아닐까? 라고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적고 이렇게 이유를 적어주시면은 아, 이렇게 이 근거를 가지고 어, 삼 번을 보는 게 논리적으로 문제가 없구나. 아, 이렇게, 이 정도로 생각하는 게 수능에서는 논리적 비약으로 보지 않는구나 를 눈으로 확인하고 생각해 보면서 제가 생각했던 논리적 비약을 버리고 수능에서 생각하는 논리적 비약에 제 생각을 맞추는 겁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아, 수능에서는 이런 근거로 이렇게까지 해석하는 것은 비약이라고 보지 않는다는 것을 오답을 하면서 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꼭, 꼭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두 번째로는 헷갈렸던 문제인 두 번째 유형인데요. 이렇게 제가 삼 번을 헷갈려 했다고 이렇게 별표를 쳐놨네요. 제가 헷갈린 이유가 상대적인 음 길이가 맞다고 생각했는데 자세히 지문을 읽어보니 음 길이가 아니라 음의 높이였습니다. 저는 아, 이렇게 비슷한 말에 많이 힘들어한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즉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어보면서 자신이 어떤 유형의 문제를, 어떤 유형의 선지를 헷갈려 하는지 확인할 수 있고, 이럴 때는 제가 이런 거에 약한 것을 인지할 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헷갈린 유형이, 헷갈린 문제가 나왔을 때는 혹시나 내가 비슷한 말인데 비슷한 말이지만 다른 말을 지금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시 한번 선지를 확인하게 돼요. 그러면 더 명확하게 문제를 풀 수 있게 되겠죠? 이렇게 자신이 어려워하는 유형을 정리해 봄으로써, 그리고 그거를 기출을 풀면서 해결하려고 노력함으로써 실전에서 헷갈린 문제가 나왔을 때 대응하도록 연습하는 게 수능 맞춤형 오답입니다. 네, 지금까지는 헷갈린 문제를 봤는데요. 여기서 틀린 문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엔 틀린 문제를 봤을 텐데, 이번엔 틀린 문제를 볼 텐데, 다시 맞춘 경우, 지금 다시 맞췄죠. 세모가 됐으니까. 처음에는 왜 이러한 생각을 하지 못했는지 써보고 그 이유를 바탕으로 오답 유형을 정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보니까 몇 번을 골랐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번을 골라서 다시 했을 때 맞았어요. 즉, 왜 난 처음에 이런 생각을 못했지? 라는 걸 통해서 아, 내가 처음 문제 풀 때는 이러한 생각을 못해서 풀지 못했다. 나는 이럴 때 틀리더라 라는 오답의 유형을 만드는 겁니다. 대체로 오답의 유형은 크게 네 개에서 다섯 개로 간추려집니다. 각 오답의 유형에 맞는 해결책 또한 적어봄으로써 그 이유야 두 번째 때 풀어서 맞춘 이유가 되겠죠? 네, 다음 기출을 풀 때 해당 유형의 문제가 나오면 그렇게 사고하지 않도록 연습하면서 수능에서는 네, 제가 두 번 풀었을 때 맞출 수 있었던 문제들을 처음에도 맞출 수 있게끔 네, 제 자신을 트레이닝 시키는 겁니다. 즉 오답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은 트레이닝입니다. 제 자신이 맞출 수 있었던 것들을 처음부터 맞출 수 있게, 그리고 헷갈려 했던 문제들을 확신을 갖고 정답을 고르게끔 트레이닝하는 과정입니다. 몰랐던 걸 맞추게끔 하는 과정이 아닙니다. 그런 거는 백 일 남은 현 시점에서 하기에는 조금 네, 타이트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 틀린 문제를 보실 텐데요. 이렇게 제가 형태소를 전혀 몰라서 틀린 것 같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 관형사는 무슨 형태소다, 무슨 형태소다 라는 것을 꼭 뭐 책을 펴서 찾아보겠지만은 다시 한번 문제에다가 적어봅니다. 그러면서 개념을 다시 한번 공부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두 번 다시 한번 복습을 하게 되는 거겠죠? 그런데 지금 이렇게 문법 같은 케이스는 이렇게 한번 적어보고 제 머릿속에, 제 눈에 익히는 걸로 네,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문학 같은 경우는 다릅니다. 네, 여기 삼십이 번에서 볼 수 있듯이 문학의 경우 다른 영역보다 개념이 추상적인 의미가 많아요. 어, 감각적인 이미지, 운동감, 대립적, 역설적, 긴장감, 네, 단호한 어조 이런 거는 조금 추상적인 의미가 많아서 개념을 적고 해당 부분을 찾아봄으로써 수능에서 어느 정도 수준까지 해당 개념으로 인정해주는지 체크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여기서도 똑같이 네, 개념을 적어주죠. 그래서 아, 수능에서는 요 정도는 역설적 표현으로 보는구나, 이 정도는 반어적 표현으로 보는구나 뿐만 아니라 아, 이런 말들을 단호한 어조라고 하는구나, 아, 이러한 말들을 긴장감, 이러한 표현들을 긴장감 있다고 보는구나 를 체크하면서 네, 수능에서 요구하는 개념과 제가 갖고 있는 개념을 네, 이렇게 교집합 부분을 최대한 많이 만들어가는 과정이 수능 맞춤형 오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번째 풀어도 틀린 문제는 냅두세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X 하신 거 보이, 더블 X 돼 있는 거 보이시죠? 네, 그러니까 현재 실력으로는 수능장에서 이 문제를 만났을 때 시간 들여도 못 푸는 문제라는 거예요. 시간을 안, 시간 천천히 두고 풀었는데도 못 풀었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헷갈린 문제랑 두 번째 풀었을 때 맞춘 문제에 집중하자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맞출 문제는 다 맞추자 전략입니다. 기출문제집을 한번 다 돌렸으면은 그때 두 번째 풀었을 때도 못 푼 문제들, 이런 문제들을 다시 다 모아서 네, 다시 풀어보세요. 그동안 분명히 오답을 하면서 실력이 어느 정도 올라와 있을 거여서 이렇게 두 번 틀린 문제 중에서도 그때 풀 땐 또 맞추는 문제가 생길 겁니다. 하지만 또 틀리면은 그냥 다시 냅두세요. 어차피 수능장에서 만나봤자 이런 것들은 못 풉니다. 답지는 절대로 확인하지 마세요. 무슨 말이냐면 어차피 여러분들이 아, 이래서 정답이구나를 답지를 통해서 알아도 비슷한 수준의 문제를 수능장에서 만나면은 못 풀 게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공부는 의미가 없죠. 시간 낭비입니다. 버릴 문제는 버리라는 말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수능 맞춤형 오답이었습니다. 제가 뒤에 부분에 다시 한번 정리해서 글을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네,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더 디테일하고 세부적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 일 남았지만 충분히 성적 올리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저는 사 개월 만에 일 등급으로 올렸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과정을 통해서 좋은 성적을 받아서 좋은 대학을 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그러면은 다음에는 수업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